저희가 되게 늦더라고요.
오, 맞아요. 다 막
어제 보고 그러던데. 맞아요.
이제 막 보고 있거든요. <laughs> 근데 중간고사를 거의 기말고사급으로 늦게 보더라고. 아무튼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직각삼각형 합동 조건이 따로 있었던 것처럼 닮음도 직각삼각형에 대한 닮음 조건이 좀 따로 나와 있습니다. 어, 합동이랑 좀 다른 점은 얘는 공식이 있어서 이해가 됐다. 아, 그렇구나. 라고 하면 그 이후로부턴 공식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공식이 총 몇 개 나올 거냐, 오늘?
세 개.
공식, 오! 뭐야?
인사.
오야. 세 개 등장할 거예요.
찍어도 돼요.
일단 그냥 직각삼각형이면 다 되는 게 아니고요. 자, 그냥 직각삼각형이면 다 되는 게 아니고 이런 상황에서만 가능해요. 자, 여러분, 이거 무슨 상황일까요? 자, 직각삼각형에서 이거 무슨 세-, 상황일까요?
직각삼각.
빨간색 상황을 한번 말로 표현해보면 어, 어디서 수선의 발을 내렸어요?
수직?
이거 A, 일단 에이비씨로 에이비씨
어디에서?
그 각
저 친구, 저 위에 있는 친구.
저 친구. 어, 저 위에 있는 <laughs> 맞습니다.
그니까 예비에
직각삼각형한테만 있는 직각에서 수선의 발을 빗변으로 내린 경우만 가능해요. 이 공식 세 개가. 다시 한번 이 빨간 상황을 한글로 표현을 한다면 직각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 요 상황만 인정입니다. 자, 무작정 공식을 외우기보다는 왜 그런, 어, 왜 그런지를 한번 찾아봐야겠죠? 먼저 최근에 배운 <laughs> 경우의 수를 좀 살려가지고 에이, 직각삼각형에서 수선의 발 뼈 내려가지고 또 직각삼각형 생겨버렸고, 다음 구십 점 엑스, 여기 이미 X 있으니까 여기가 점, 또 다른 직각삼각형에서 구십 점 엑스 이렇게 세팅을 해놓고요. 자, 이 직각삼각형에서 수선의 발을 뿅 내렸더니 총 몇 개의 삼각형이 등장할 수 있을지 음, 한번 세볼게요. 여러분 눈에는 직각삼각형이 총 몇 개 보여요?
세 개.
오! 초딩 때 이런 거 많이 하지 않았어?
세 개.
막, 막, 막 이런 거 이렇게 막 잘라놓고 찾을 수 있는 삼각형 개수 막 이런 거 많이 했었잖아.
근데 쌤, 대각선에 저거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어, 어. 어, 아무튼 그런 게 있었죠. 얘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전체 큰 거 세 개 해가지고 세 개 잘 찾았습니다. 그러면 옆에 보기 쉽게 제일 큰 삼각형을 좀 이렇게 좀 일어났 해가지고 좀 세워보고요. 얘는 B, A, C로 좀 세웠고요. <laughs> 빨리 왔네. 점 X. 다음 중간 사이즈도 좀 세워볼게요. 중간 사이즈가 여기죠? 중간 사이즈 직각삼각형도 좀 세워보고 H, A. 마지막으로 제일 조그만 얘도 세워볼게요. 아, 이미 세워져 있나요? <laughs> 얘는 이미 자기 모양을 갖고 있군요. A, H, C 구십 점 X. 자, 얘네 지금 구십 점 X로 총 세 개의 각이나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 무슨 닮음이라고 하죠? 세 개의 각이 다 똑같다.
세 각이 A A
에이에이에이는 없었는데 에이에이 닮음이라고 했었죠.
아 A A.
아, 얘네는 자, 에이에이 닮음으로 세 개가 닮음이다. 우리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말고 얘네를 일 번 제일 큰 애, 중간 거 이 번 제일 조그만 애 삼 번으로 좀 세팅을 할게요. 먼저 일 번과 이 번이 닮음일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건 공식이 왜 나왔는지 그냥 설명하는 것 뿐이에요. 알았죠? 이걸 외우면 안 돼요. 나중에 나오는 공식을 외우셔야 돼요. 이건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의 높이가 비에이예요. 비에이. 자, 검정색으로 할게요. 이게 주가 아니니까. 일 번과 이 번이 닮음. 자, 높이 비에이 대 이 번에서 높이는 뭐죠?
O 비에이치.
비에이치씨, 비에이치씨 먹고 싶다. 비에이치. 네, 그 다음 일 번의 빗변은 뭐죠?
성분 비씨.
비씨. 이 번의 빗변은?
성분 비에이.
우와! 자, 여기서 어떤 공식이 등장할지. 외항의 곱은 내항의 곱이랑 같죠? 이렇게 외항의 곱을 했더니 조그맣게 해야지. 비에이의 비에이 곱하기 비에이. 비에이의 제곱은 비에이치 곱하기 비씨랑 같네요.
제곱.
와, 선생님 이걸 외우라고요? 너무 하신 거 아닙니까? 여기 가서 다시 볼게요. 자, 비에이는 왼쪽, 오른쪽 중에서 어떤 걸 맡고 있나요? 비에이는 왼쪽, 오른쪽 중에서
네?
비에이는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비에이가요?
어어.
비에이가
그 방향으로 보면 왼쪽이죠.
왼쪽 아니에요? 네.
다들 왼쪽, 오른쪽 알죠? 네.
안 보였어요.
저 이거 저 에스북 쓰느라
<clears throat> 어, 그치? 왼쪽의 제곱은, 왼쪽 제곱은, 어, 어, 재현아, 어, 어떡해. 괜찮아? 칠 교시 했어?
육 교시는 강남 육 교시, 광명은 칠 교시.
어, 육 교시 했어? 너, 너 뭐야? 너 왜 이렇게 다 간파하고 있어?
광명은 칠 교시인데요.
광명전 칠 교시야.
근데 더 신기한 점은 그 강남하고 뭐 광명이 칠 교시에 칠 교시잖아요.
응? 응. 응.
근데 말은 같은 칠 교시인데 끝난 시간이 달라요.
아, 약간 점심시간인가?
오 분 그냥
뭔가가 다른가?
예전에 바뀌었어요.
그게 아니에요. 오 분 차이, 오 분 차이.
아, 그러니까 학교마다 좀 조금씩 다르더라고. 자, 왼쪽 제곱은 밑에서요, 여러분. 비에이치가 비에이랑 가까워요? 아니면은 에이치씨가 준서야? 비에이랑 가까워요?
에이치씨가
비에이치가 비에이랑 가까워요? 아니면 에이치씨가 비에이랑 가까워요?
첫 번째.
음, 첫 번째가 가깝죠? 그래서 여기에 그냥 우리 외우기 쉽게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라고 얘기를 합시다. 다시 한번 왼쪽 제곱은요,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다 라는 공식이 등장했습니다. 왼쪽 제곱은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다. 이게 공식 일 번이고요. 그 다음 이 번 공식을 증명하기 위해서 일 번이랑 삼 번 가지고 한번 봐볼게요. 일 번하고 삼 번. <clears throat>
공
자, 일 번에서 빗변 대 삼 번의 빗변은 뭐죠?
삼 번.
A C.
에이씨는 일 번에서 밑변은?
A C.
어, 에이씨.
에이씨.
삼 번에서 밑변은?
에이치씨.
에이치씨. 여기도 똑같은 게 있잖아. 자, 내항의 곱 에이씨의 제곱은 에이치씨 대, 어, 에이치씨 곱하기 비씨랑 같은데, 자, 얘도 마찬가지로.
뒤에
음, 색깔아 변해라. 네. 자, 왼쪽이랑 오른쪽 중에서 에이씨는 왼쪽을 맡고 있어요? 오른쪽을 맡고 있어요?
오른쪽.
오른쪽을 맡고 있죠. 그래서 오른쪽 제곱은 준서야, 에이씨랑 에이치씨가 가까워? 비에이치가 가까워?
삼 번 에이치씨요.
에이치씨가 가깝죠. 그래서 가까운 거 곱하기 또 전체입니다. 그래서 일 번 공식과 이 번 공식, 공식은 살짝 비슷해서 오히려 좀 암기하기에는 편하겠죠. 오른쪽 제곱은 역시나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이다. 두 번째 공식입니다.
세 번째 공식은 이 번,
세 번째 공식은 우리 경우에서 배웠으니까 뭐랑 뭘 가지고 할까요? 일 번이랑은 이제 할 거 다 끝났어.
이, 삼 번.
이 번하고 삼 번 닮은 볼게요. 마지막 공식. 이 번에서 높이는
어, 비에이치.
B H.
비에이치.
아, 치킨 먹고 싶어.
어, 비에이치 엄청 나오네요. 삼 번에서 높이는
A A 아 A H.
에이에이치. 높이 대 높이로 했고요. 그 다음 이 번에서 음, 밑변은?
A, H, A,
H
오케이. 삼 번에서 밑변은?
A H C.
H, C.
네. 얘도 똑같은 게 두 개다. 맞아요. 이 공식을 만들려고 이렇게나 억지로, 억지로 그냥 공식을 만들었습니다. 억공이에요, 억공. 자, 내항의 곱은 에이에이치의 제곱. 에이에이치의 제곱은 비에이치 곱하기 에이치씨가 됐네요. 지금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는 여기서 다 써먹었는데 과연 어떤 모양일지 아마 너희가 좋아하는 모양일 거예요. 한번 볼게요. 에이에이치는 여기서 봤더니 가운데네요. 가운데의 제곱은 왼쪽 곱하기 <laughs> 오른쪽이네요. 오, 너 이거 좋아하는 모양 아닌가요?
이거 수수 수수학 기호?
어때요? 아, 수선의 직교? 직교 기호? 오랜만이죠. 직교 기호네요, 그쵸? 아하하하!
누구나
저희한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아니. 오해예요, 오해예요.
이거 아니 빡펜 아니고 빡펜 아니고 그냥 지금
<laughs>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가운데 제곱은 왼쪽 곱하기 오른쪽이다.
수발.
마지막 공식입니다.
근데 수산발 기억 수산발 하니까 뭔가 수발이 기억나네요.
자, 다시 한번. 음. 그게 왜 기억나지, 지금?
작년에 그렇게 했던 것 같아서.
맞아. 가까, 아, 가운데 제곱은 오른쪽 곱하기 왼쪽 또는 뭐 왼쪽 곱하기 오른쪽과 같다. 세 번째 공식이 등장을 합니다.
많이 주니까 같이 제곱해요.
공식 만들려고 아주 그냥 애를 썼죠? 이거 좀 쉽게 외울 수 있겠어요?
배고파요.
헐.
디에이티 때문에.
오케이. 그러면 지금 여섯 시 이십육 분. 음, 세 문제를 한번 도전해볼까요?
잠깐만요. 마이너스
새콤달콤 하나, 하나, 하나씩 걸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일 번 문제. X는 무엇일까? 먼저 첫 번째 새콤달콤입니다. 자, 여기 지금, 어, 왼쪽, 아, 이거 근데 방향을 얘기 좀 다 알려준 거라서 말을 못하겠다.
저게 근데 이상하다.
나 오늘 방향 엄청 얘기했다. 아, 좀 내릴까?
근데 왜 작은 게 큰 수고
이 정도로 해도 보이죠? 공식 세 개 나왔습니다, 오늘.
책에 어떻게
지금 쟤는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가운데인지부터 먼저 보세요. 구하고자 하는 게 일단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가운데예요? 어, 이미 하셨나요? 오! 음! 오!
저한테 해요?
어, 네네네네.
이거
공식을 써주시면 되는데 지금 저기 위에 부분이 일단 왼쪽을 구하라는 건지 오른쪽을 구하라는 건지 가운데를 구하라는 건지 보고 세 가지 공식 중에 적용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지금 뭘 구하는 거예요? 왼쪽, 오른쪽, 가운데.
네.
왼쪽. 그럼 일 번 공식이네요. 왼쪽의 제곱은 가까운 비에이치 곱하기 전체 비씨. 그러면은 식으로 넣으면 x제곱은 뭐가 나오죠?
뭐가 나오죠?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 하면.
육십사요.
음, 뭘 제곱하면 육십사인가? 그걸 써주시면 됩니다. 아, 여기 다 얘기했다, 다 얘기했어.
뭐가 나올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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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십사.
구구단
이, 이, 사, 삼, 삼은 구, 사, 사, 십육, 오, 오, 이십오, 육, 육에 삼십육. 이렇게 쭉 가면은, 응, 응, 육십사.
밥을 안 먹어서 머리가 안 돌아가요.
밥을 안 먹었어. 학교에서 먹긴 먹었어?
저요?
어.
잤어요.
광명중 그렇게 맛이 없다며.
아니요? 아, 아, 좀 맛없다고요? 맞아요.
아, 선생님 학교 광명중이었을 때도 너무 맛없어.
맨날 맛없는 거 나왔어요.
막 계란찜 나오는데 계란찜이 무슨 시멘트 색깔이야. 시멘트 모양이야 심지어 이렇게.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근데 오늘 근
그런가요?
회색깔로 이렇게.
그때 시대가 안 좋았던 게 아닐까.
근데 쌤 오늘 그 똥 그 만두 만두 같은 게
어, 어, 네.
어?
나온 거예요. 만두 그 함버거 그런 거 같은 거.
팔팔에
음, 그게 팔팔 그거.
육십사.
나왔네.
아,
일 번 나왔네. 나왔어요? 어, 다 나왔네.
그거 근데 그 만두 그런 게 나왔는데 그 만두 이런 거.
만두 맛있겠다.
팔 제곱이 육십사라고.
음.
근데 이 동 근데 이 동그란 그건데 그냥 햄버거 패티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응,
아니, 저번에 계획했어.
텐데 그 조그만 한 개 조그만 게 한 개 줘요.
응.
조그만 걸.
조그맣고 한 개 줘?
예.
너무해. 지금 한창 자라야 할 날인 나이인데 하나를 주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는 어딘지 한번 보시오. 이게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일단은 음.
풀었어요.
어, 뭐야, 눈치챘어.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오케이?
맞아요.
<laughs> 맞아.
자,
나왔습니다.
이지.
아, 삼,
이건 일단 x가 왼쪽인지 오른쪽인지 가운데인지 보자.
저도 그랬었는데.
어,
이거는 오른쪽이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무슨 공식 써야 될까요?
이 번.
음.
수돗물이요.
여기다 대입하는 거 아니야.
왜? 맛있는데.
잠깐만.
수동으로 가는
수돗물.
이해가 됐으면 이 공식 쓰는 거예요.
우리 학교 식수가 맛없어?
아,
아니잖아.
어디다 대입하고 있는 거야?
여기에서
수동으로.
삼십.
어, 보일 것 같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어디 가겠나?
이제한적이야.
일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이, 이 번, 삼, 삼 번, 이 번. 오른쪽에 x를 제곱. x제곱은 가까운 거는 삼이에요?
맞아요. 에이에스엠알?
십이에요? 삼, 삼 곱하기 전체는 십육.
와, 큰 수 나왔다.
음, 삼십육. 뭐하나? 삼십육을 제곱하고 있어. 맞나요? 어. 자, 잠깐만. 준서야, 오른쪽은 x죠? x제곱은 가까운 거 뭐예요? 오른쪽에 가까운 거.
그래서 그래서
네? 어, 뭔데요?
그래서 삼, 이십이,
삼. 전체는 십이.
삼십육. 잠시만요.
음.
삼십 제곱하라는 거야.
뭘 제곱했을 때 삼십육?
이거 제곱했을 때 삼십육인 거죠?
너 아까 일 번 맞췄니? 준서야? 너? 너, 너 급식 얘기만 그렇게 재밌게 하고. 어? 음, 음, 삼십육.
육십육.
육이야. 마지막! 가운데 해볼게요. 자, 너희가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공식.
제발 실수하지 말자.
음.
맞다?
음.
아, 맞구나.
음. 음? 준서씨! X가 팔 곱하기 이가 아니고 x제곱이!
아, 제곱을 깜빡했다.
음, 음, 십육.
예.
나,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문제 몇 문제지? 일, 이,
삼, 사.
삼. 세 문제네요.
아, 중요한데? 아, 이거 하면 전설의 깔려.
오케이, 해볼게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우와. 뭐야? 약간, 약간 이 정도면 소름이야.
아니, 또 당황했다.
뭐야? 와, 쩌는데?
전 남는 거 할게요.
그, 그래? 오케이.
멋있다.
안 내면 나가위바위보. 뭐야, 뭐야.
두 번째. <clears throat> 준서.
첫 번째 할게요.
첫 번째. 자, 이거는 공식 세 가지를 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준서야?
그거 없겠죠.
어, 왜?
왜냐면 여기 플러스 때는 수선을 발을 해야 하는데 안 했어.
발을 내려야 되는데, 그치? 직각의 수선의 발인데 지금 엉뚱하게 여기, 엥? 여기 있죠. 그래서 얘는 우리가 숙제해왔던 것처럼 돌려서 꺼내가지고 세팅을 한 다음에 해주셔야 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놓으면 닮은 비가 몇 대 몇일지 찾아볼게요.
다음
음, 닮은 비는 오른쪽으로 하면 되겠다. 오른쪽 대 오른쪽.
팔 대 사.
팔 대 사. 빨, 약분 사삭.
응.
팔 대 사 약분.
팔 대 사를 약분해서 이 대 일.
이 대 일은
X 대 육.
X 대 육이면 육 대 X로 해야 됩니다.
아, 육 대 X.
X는
그래서 X. 삼.
삼 센티미터.
오케이, 그 다음 채연이, 채연이. 자, 왼쪽, 오른쪽 중 가운데 세 가지 중에 어디를 알려줬어요, 지금?
왼쪽.
왼쪽이면 왼쪽 제곱은 가까운 거 곱하기 전체 요거 방법 쓰면 되겠죠. 왼쪽이 일단 뭐죠? 팔 제곱 n 가까운 게 몇이에요?
사,
사. 그 다음 지금 물어보는 게 이쪽 전체에 대한 거거든? 그럼 오히려 전체를 구하고 사를 빼면 얘가 나오겠죠? 어, 전체를 x로 둘게요. 그리고 방정식 풀듯이 육십사는 사 엑스, x는
십육,
십육. 자, 여기가 십육입니다. 바로 십육 하시면 안 돼요. 그죠? 십육에서 사를 뺀 게 지금 구하고자 하는 씨에이치.
십이.
십이, 사 번. 다음 여러분 이십 번 같은 문제가 완전 단골 문제. 자, 한각을 구십 도라고 설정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를 점 x라고 할게요. 민성아, 그러면은 점하고 x 더하면 뭘까?
점하고 X 더하면요? 더하면요?
응, 응.
저거 더하면요.
응. <laughs> 점이 몇이, 어, 어.
저, 저 아니에요, 저거?
저, 저, 저.
가운데.
가운데. 구, 구, 구십?
음,
음,
아니, 어, 아, 맞죠?
음. 어, 맞아요. 이 점이 뭐 사십일 수도 있고, x가 오십일 수도 있고, 이건 몰라요. 각각이 몇인지는 모르겠지만, 암튼 둘이 합친 게 구십이어야 구십 더하기 구십은 백팔십이죠. 자, 다시 갑니다. 그러면은 얘는 여기에서 접어서 올라간 애기 때문에 구십이죠. 다시 한번 구십 점 나머지 하나는 뭐여야 돼요?
네.
X.
x여야 되죠. 여기 x. 그다음 여기 직사각형이니까 구십. 구십 흠흠 x. 여긴 뭐죠?
원.
어, 원, 점. 이렇게 구십 점 x는 항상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얘랑 뭐랑 닮음이죠?
오른쪽에 있는 친구.
오른쪽에 있는 친구인데, 자, A가 구십 도, F가 점, E가 X입니다. 자, 이 순서대로 얘기한다면 삼각형.
B, C?
네, D, E, C가 되겠네요. 구십 점 X 순서대로. 이때 디씨, 여기를 이제 구해볼 건데요. 직사각형 성질을 이용해서 이쪽이 십이죠.
네.
십에서 사 뺀 여기는 육.
육.
자, 그러면은 닮은 비를 한번 세어볼게요. 구십에서 사 부분, 구십에서 X 부분, 여기, 여기가 닮은 비 사 대 X고, 그 다음 구십에서 점, 구십에서 점, 이 부분이 닮은 비를 세울 수 있는 부분. 여기는 몇 대 몇?
일 대이.
오, 바로 약분했어요. X는
팔 아니에요?
오케이, 팔 센티미터. 혹시 선생님 저는 방금 하신 것처럼 바로바로 안 돌아가는데요? 라고 하면 이 조그만 애를 돌려가지고 다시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점 엑스 구십 해서. 오케이? 괜히 막, 아, 으, 난 암산할 거야 하면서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
그렇게 하면 얘가 또, 아니 얘를 보려고 돌리면 얘가 또 돌아가 있잖아.
지도책
그러니까 내 손으로 직접 돌려서 꺼내세요. 헷갈리면. 오케이, 여기까지 오늘 직사각형, 어? 직각삼각형 닮은 거죠. 오호호호. 호호, 오늘 육 교시 하신 분들이 왜 이러실까?
백일 조까지 하죠.
<laughs> 아, 오케이. 그러면 구십칠부터 백일 대신 저기 민성이랑 준서는, 민성이랑 준서는 <laughs>
아유, 이제 하죠 그냥. 음.
자, 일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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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어디까지 더해요?
이거
잠깐만요. 고마워.
어, 큰일 났어요.
이거 누-, 누가 만들어다 줬는데 이게 왜 여기 있냐? 그다음 각자의 학습지가 있는데 두 분은 좀 적고요. <laughs> 여기 두 분은 교과서를, 어, 교과서를 풀어오는 거라서, 어?
이제 하죠 그냥. 에, 뭐라고요? 교과서만큼의 학습지를 풀어오는 거라고요?
교과서를 제가 드릴 거예요. 교과서는 다 맞아야죠. 학교에서 교과서 제발.
그러니까 하나를 더 준다고요?
그치, 그치. 교과서 이- 각자 있죠?
있죠?
어. 근데 그건 그냥 잠깐 무시하고 스스로의 힘으로 한번 풀어보시면 됩니다.
예, 학교
아, 학교 교과는 안 보고요?
응, 학교 교과서 보지 말고.
이제 하죠?
응, 응, 응. 보면 안 돼. 알았지?
근데.
응.